안녕하세요. 이실장의 호텔 매매 채널입니다. 오늘은 울산의 초저가 모텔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모텔은 울산의 상업지역의 번화가에 자리한 모텔인데요. 매물의 특징을 더욱 자세히 알아볼까요? 울산의 무거동은 부산과는 길목 역할을 하는 중요한 곳으로서 울산대학교와는 일 킬로미터 정도에 가까운 위치이죠. 더욱이 요즘 들어 호재는 울산 수소 전기트램의 환승역이 신복교차로에 착공된다니 엄청난 이슈입니다. 무거동 모텔의 건물 면적입니다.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사 층까지로 객실은 스물 객실의 주택이 별도로 있습니다. 매물의 자세한 제원을 보시겠습니다. 숙박업만을 전문으로 중개하는 이 실장은 부산과 울산뿐 아니라 경남과 경북의 매물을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의 계약 사례로 검증하는 호텔 전문 공인중개사와 의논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